조선은 사대주의의 나라였습니다. 사대주의란 국가의 대외관계에서 주체성 없이 세력이 강한 나라나 사람을 받들어 섬기는 태도를 말합니다. 과거 고구려는 스스로를 천손, 즉 하늘의 자손이라 칭하는 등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고구려 왕을 태왕이라 하였고 독자 연호를 만들어 주변 민족들을 군림하였습니다. 심지어 고구려 영양왕은 당시 최강의 국가였던 수나라에 선빵을 날렸습니다. 그 선빵은 수나라의 자존심에 큰 타격을 주었고 문제, 양제 2대에 걸친 길고 긴 전쟁으로 번졌습니다. 그러나 천손은 역시 달랐습니다. 수백만에 이르는 수나라 군사들이 쳐들어왔지만 을지문덕과 같은 영웅급 장수들의 활약에 힘입어 결국 고구려가 승리하였습니다. 그 엄청난 소모전은 최강 수나라가 멸망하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고구려의 피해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연이은 전쟁에 백성들의 삶은 처참하였습니다. 황토는 피폐해지고 먹을 것이라고는 없어 수많은 백성들이 굶어 죽었습니다. 비록 자존심은 지켰지만 말입니다. 조선은 고구려와 달랐습니다. 자존심보다는 실익이 더 중요했습니다. 전쟁보다는 평화를 유지하고 싶었습니다. 더럽고 치사하지만 좀 숙여주고 명나라가 최고라며 우쭈쭈 해주고 그만한 대접을 해주었습니다. 이에 조정의 관리들은 명나라 사신이 온다 하면 난리가 났습니다. 온갖 정성을 다하여 그들의 비위를 맞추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 더럽고 안 입고 온 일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하지만 나 하나 고개 숙여 집안이 평안하다면, 나 하나 자존심 굽혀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지금도 가족을 위해 뛰고 있는 여느 집안의 가장들처럼 조선의 임금도 명나라를 그렇게 대했습니다. 오늘은 그런 이야기 중 하나, 명나라 사신이 뜨면 조선이 겪어야 했던 일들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세종에게 급한 보고가 올라옵니다. 전하, 속보이옵니다. 방금 명나라 사신이 북경에서 출발했다 하옵니다. 아, 젠장. 전에 그 진상이 돌아간 지 얼마나 되었다고 또 온다는 것이냐. 이번에는 얼마나 뜯어가려고. 그러게나 말이옵니다. 뭐 어쩔 수 없지. 영접사는 어서 가서 연회 준비를 하라. 의주, 평양 오는 길목마다 잔치를 열어 사신을 위로하여 딴말 나오지 않게 하라. 예, 전하. 명나라 사신은 오는 내내 엄청난 환영을 받았습니다. 낮에는 조선 관리의 깍듯한 안내를 받으며 이리저리 구경도 하고 술도 마시고 음악도 듣고 춤도 추다가 밤에는 이 지역 기생 중 가장 예쁜 여인이 누구입니까? 불러드릴까요? 아직 안 불렀습니까?
명나라 사신은 한양으로 가는 내내 극진한 대접을 받습니다. 수도에 도착하면 이번에는 임금이 백관들과 함께 나와 맞이합니다. 어이쿠, 오시느라 얼마나 수고가 많으셨습니까? 어디 불편한 점은 없으셨습니까? 아주 편하게 잘 왔습니다. 다만 한 가지. 그 눈치가 없고 행동이 좀 느린 점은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세종은 비서실장에게 말합니다. 그날 접대를 담당했던 관리가 누구인가 이름을 알아내어 인사고과에 반영하시게. 예, 전하. 세종은 칙서를 받는 예를 행합니다. 황제 폐하께서 말씀하시기를 짐은 그동안 조선의 정성과 예의를 다하는 모습을 보며 무척 감격하고 있다. 그래서 말인데 이번에 짐이 북원을 좀 정벌하려는데 군마가 좀 부족하다. 하니 조선은 말 1만 필만 보내거라 라고 하셨습니다. 세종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갑자기 말 1만 필을 내놓으라 하니 그럴만도 했습니다. 급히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전하, 우리에게 그만한 숫자의 군마가 어디 있습니까? 또 있다 하더라도 1만 필이나 보내면 우리의 국방은 어찌하실 것입니까? 그렇다고 황제의 요구를 대놓고 거절할 수도 없지 않겠소. 그럼 좀 깎아달라 하면 어떻겠습니까? 좋은 생각이요. 세종은 관마색을 설치해 전국을 뒤져 말이란 말은 죄다 긁어 모았습니다. 그리고 사정을 잘 말해 3,000필을 깎아서 총 7천여 마리의 말을 10차례로 나누어 보냈습니다. 군마를 이동하는 데는 엄청난 부대 비용도 들었습니다. 말 먹일 사료도 옮겨야 되지, 관리인도 보내야 되지, 거리는 또 얼마나 멀었습니까? 이래저래 명사신이 뜨면 조선은 이렇게 힘든 나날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 와중에 명나라 사신은 또 연일 잔치입니다. 임금이 주관하는 잔치, 종친이 베푸는 잔치, 각종 부서에서 여는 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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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치는 끊이지 않습니다. 그렇게 깍듯이 대하니 명사신은 지가 뭐라도 된 것 같았습니다. 감히 임금 앞에서도 고개를 빳빳이 쳐들고 친구 대하듯 합니다. 웬만한 정승쯤이야 지 아래로 보였을 것입니다. 어이 김대감, 격구 좀 친다면서요. 나도 격구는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 편인데 어떻소, 나와 격구 한판 뜰까요? 만약 이런 일이 생긴다면 또 비위를 맞추기 위해 관리는 게임에서 져줘야 했을 것입니다. 역시 대단하십니다. 저는 아무리 해도 이길 수가 없군요. 혹시 비법이 있으면 좀 가르쳐 주십시오. 하하하, 비법이 뭐 있겠습니까? 그냥 재능이라 해두지요. 그 와중에 사신이 궁을 돌아다니다 한마디 툭 던지기라도 한다면 엄청난 파장을 몰고 왔습니다. 조선의 날씨는 매우 춥군요. 모피 한 벌 입으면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을 텐데.
그 한마디에 총알 배송으로 모피가 도착하였습니다. 하지만 조선이 만든 모피는 참 따뜻하군요. 명나라에 있는 우리 가족들도 추위를 많이 타는데. 관리는 해외 배송으로 모피를 보냈습니다. 이렇게 관리들은 바짝 긴장하며 명나라 사신의 말을 들었고 한마디 떨어지기라도 한다면 재빨리 눈치껏 행동해야 했습니다. 그래야 돌아가서 조선에 대해 좋게 이야기를 해주겠지요. 자칫 조선에 대해 험담이라도 한다면 큰일입니다. 하니 사신의 요구는 최대한 들어주고 비위 또한 최대한 맞춰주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사신의 요구는 들어주면 들어줄수록 더해갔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융성한 대접을 받았는데 염치없게 받기만 해서야 되겠습니까? 작지만 제 성의입니다. 명나라 사신의 성의는 진짜 작았습니다. 다음날 이것들이 다 무엇입니까? 어제 선물에 대한 저희들의 답례입니다. 부담 가지지 말고 쓰십시오. 아, 이거 참 이런 걸 바라고 그런 게 아닌데 아무튼 고맙소이다. 사신은 성의라고 표한 것들의 10배에 달하는 답례품을 또 받아갑니다. 하지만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지난번 사신은 적토마처럼 멋진 말을 타고 돌아오던데 더럽고 치사하지만 해달라는 건 다 해줘야 했습니다. 그것이 나라의 평화를 이루는 일이라 생각했습니다. 관리가 힘들어야 백성이 편하다는 세종의 컨셉은 여기에도 해당될 것입니다. 임금과 신하의 자존심은 땅에 떨어질지언정 그들의 비위를 맞추어 준다면 적어도 백성들은 전쟁의 고통을 모르고 살 테니까요. 그런데 전하, 반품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반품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인가? 명나라로 보낸 7천여 필의 말이 너무 형편없다 하여 그중 수백 필을 돌려보냈습니다. 아, 세종은 머리가 어질했습니다. 그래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 좋은 말을 골라 그 수만큼 다시 보내도록 하라. 이번엔 황제가 실망하지 않도록 각별히 살피도록 하라. 명나라 영락제의 요구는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조선의 처녀가 그리 예쁘다면서 짐 또한 예쁜 여인을 무지하게 좋아하니 알아서 하거라. 아, 그리고 명나라의 환관의 수가 부족하다. 그 또한 조선에서 알아서 하라. 알아서 하라. 참 무서운 말이지요. 조선은 수많은 여인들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화자도 보냈습니다. 화자는 조선이 명나라의 환관 후보자로 보냈던 12살에서 18살가량의 남자를 뜻합니다. 명나라로 간 여인들의 삶이야 처참했겠지만 그 중에는 운이 좋아 영락제의 총애를 받고 후궁이 된 한씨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영락제가 죽자 그녀는 순장을 요구받았습니다. 한씨는 새 황제 홍희제에게 무릎 꿇고 빌었습니다. 어머님께서 많이 연로하십니다. 조선으로 돌아가 남은 생이나마 어머님을 모시고 살고 싶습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홍희제의 대답은 냉담했습니다.
그대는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특히 총애했던 사람이요. 마땅히 함께 묻혀 저승에서도 아버님을 모셔야 하지 않겠소. 한씨는 크게 슬퍼하며 울다가 결국 목을 메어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죽은 한씨의 슬픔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새 황제 선덕제가 또 요구하기를, 한씨의 동생이 그렇게 예쁘다면서. 결국 한씨의 동생도 명나라로 떠났습니다. 언니 못지않은 미모로 그녀 또한 선덕제의 사랑을 듬뿍 받았습니다. 이때 가장 기뻤던 사람은 그녀의 오빠 한확이었습니다. 예쁜 여동생 덕에 벼락 출세한 그는 훗날 세조와 사돈을 맺기에 이릅니다. 성종은 그의 사위가 되고 그의 딸은 소혜왕후가 됩니다. 이쯤 되면 확 매치되는 사람이 떠오르지요. 전에 한번 보고드렸던 기황후의 이야기와 매우 흡사합니다. 마찬가지로 공녀로 끌려가 황제의 총애를 받았고 그 덕에 오빠 기철은 벼락 출세를 하고 고려의 가장 큰 권력을 얻었습니다. 역사란 이렇게 참 묘하게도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집안의 생계를 책임지는 이들은 가슴에 사표 하나씩은 품고 삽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못해먹겠네. 확 그냥 때려쳐버려. 한번 사는 인생 왜 이렇게 비굴하게 사는가. 당당하게 사표 집어던지고 저 문을 박차고 나가버리자. 그러나 금방 또 현실을 생각합니다. 그리 되면 다음 달 애들 학원비는, 부모님 용돈은, 갚아야 할 대출금은. 아이씨. 가장은 움켜쥔 사표를 다시 주머니에 집어넣고 현실과 타협합니다. 역시 사장님의 골프 실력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비법이 무엇입니까? 오늘은 제가 끝까지 모실 테니 한 수 가르쳐 주십시오. 하하하하. 뭐 비법이란 게 따로 있겠는가. 그냥 재능이라 해둠세. 만백성의 어버이였던 임금의 마음도 이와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신이만 물러나옵니다.